우리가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릴 때에 처음 시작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기도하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의 주소는 하늘에 계신 이에게 드리는 기도다 이 말이에요. 이 땅에 있는 더러운 영들이 아니고 우상이 아니고 또 우주 가운데 있는 마귀도 아니고 천사들도 아니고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보다 더 크신 모든 하늘을 창조하신 유일하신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역대하에도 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2장 6절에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이 성전일까 보냐. 우리가 다만 하나님 앞에 예배할 따름이니라, 분향할 따름이니라. 이렇게 솔로몬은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은 하늘이라고 하면 세 가지 하늘을 늘 생각했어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이렇게 솔로몬이 말한 것처럼 이 새들이 날아다니는, 우리가 이렇게 구름을 보는 비행기가 지나가는 그 하늘을 히브리 사람들은 첫째 하늘이라고 말하고, 또 그 대기권 밖에 있는 별들이 가득한 그곳을 둘째 하늘, 스페이스, 우주 그렇게 말하죠. 그 하늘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우주 바깥에 물벽으로 지어진 우주 바깥에 있는 우리가 가야 할 그 나라, 예수께서 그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그 나라, 우리를 기다리는 천사들이 수종들려고 기다리는 그 나라, 예수님이 우리의 처소를 예비하신 그 나라를 셋째 하늘이라 이렇게 그들은 지칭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주소가 분명한 거예요. 누구에게 드리는 기도냐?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이것은 사람이 듣는 기도도 아니고 천사가 들으라고 하는 기도도 아니고 우상을 섬기는 자들처럼 이방신에 들으라고 하는 기도도 아니고 우리의 기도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보다 더 크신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지으시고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요, 이렇게 하면 우리가 좀 더 쉬울 텐데 예수님은 나의 아버지요 이렇게 기도하라 하지 아니하시고 우리 아버지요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우리 아버지요.
우리 아버지.
왜 예수님이 우리 아버지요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셨을까? 구약에 주신 10계명, 율법의 핵심인 10계명에도 보면 첫째 계명부터 넷째 계명까지는 대신계명이라 해서 하나님께 대한 계명. 그래서 이제 두 가지로 깔끔하게 예수님이 요약하셨잖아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고, 두 번째 되는 계명은 다섯째 계명부터 이웃에 대한 계명이거든요. 내 부모를 사랑하라, 이웃의 것을 도둑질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마라, 뺏지 말라. 그래서 대인계명. 예수님은 그래서 첫째 되고 큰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두 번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계명 안에 하나님의 모든 뜻이 다 들어있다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과 나와만 관계하면 끝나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이웃과 관계를 맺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명은 하나님과의 관계로 끝나지 아니하고 다섯째 계명부터는 반드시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도록 명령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죄악이라고 하잖아요. 죄는 첫째 계명부터 넷째 계명까지 하나님께 지은 것을 죄라고 하고, 하나님의 뜻에서 빗나간 것, 화살이 과녁을 빗나간 것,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것이 죄고, 사람과의 관계에서의 틀어진 것은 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옵소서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어 있죠.
그런데 자, 오늘 요한은 본문 말씀에 요한일서 3장 21절로의 말씀에 보면 요한은 이 계명을 다시 해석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화면에 나와 있죠. 보세요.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는 바를 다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런데 그의 계명이 무엇이냐? 다시 해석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하는 계명을 요한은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 이름을 부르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것은 그 이름을 믿는 자라고 요한이 또 요한복음에 말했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사랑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영광 돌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똑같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어떻게 사랑합니까? 예수 이름을 전하고 예수 이름을 믿고 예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고 예수 이름으로 병든 자를 불쌍히 여겨 기도하여 낫게 하고 예수 이름으로 사랑을 베풀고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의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다시 한번 정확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이렇게 성경을 해석한 겁니다. 성령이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유일하신 한 분이신 그분에게만 기도하되 우리 아버지여. 이웃이 있어야 우리 기도가 상달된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불교처럼 무슨 산속에 들어가서 내가 하나님께만 기도하고 사람과는 상대하지 않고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변질되지 않도록 소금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해야 되고 사람들에게 빛이 되어서, 그래서 빛을 숨겨두지 아니하고 사람들이 다 보도록 이제 높이 들어 다 알려야 하는 거예요. 큰 소리로 지붕에서 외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웃을 사랑해야만 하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요, 나만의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 아버지요, 이렇게 기도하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여기 레마의 말씀 고린도전서 14장 1절 첫 번째 있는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을 따라 구하라. 신령한 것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이웃 사랑을 따라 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구하고, 기도는 사랑 없이 구하는 기도는 응답이 없다는 겁니다. 야고보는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면 응답이 없다고 말했죠. 어떻게 구해야 되느냐? 사랑을 따라 구하라. 하나님을 사랑하여 구하고 이웃을 사랑하여 구하라. 신령한 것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라고 하라. 예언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예언이 아니고 예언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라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해야 한다. 이웃에게. 그것이 참된 기도다 이 말이에요. 왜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하느냐? 기도도 이기적으로 하기 때문이에요. 사랑을 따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영혼을 진짜 사랑해서 자기를 위해서 구한다면 응답하시지만 영혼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세상을 사랑하고 육신을 사랑해서 구하는 것, 정욕으로 잘못 구하는 것에 대하여서는 응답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사랑을 따라 구하는 기도만이 응답받는 기도가 되는 거예요. 여기 레마의 말씀 두 번째 한번 중요한 말씀인데요. 이것은 이제 공동 번역입니다. 그런데 이제 공동 번역도 잘 돼 있는 것이 있고 개역 개정도 잘 돼 있는 것이 있고 뭐 킹제임스도 잘 돼 있는 부분이 있고 다 번역본이기 때문에 조금씩 잘못된 것도 있고 잘 된 것도 있어서 우리는 다 비교해서 보는 게 중요해요. 리더는 그래야 되고. 자, 그래서 마태복음 18장 19절로 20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다시 말한다. 너희 중에 두 사람이 이 세상에서 마음을 모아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는 무슨 일이든지 다 들어주실 것이다. 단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이제 두세 사람이라도 모이면 마치 이제 이 말씀을 많은 분들이 아, 교회는 두세 사람만 모여도 교회가 성립되는구나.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말하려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너희 중에 두 사람이 이 세상에서 마음을 모아 구하면, 함께 사랑하는 마음으로 누군가를 위해서 마음을 모아 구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들어주신다. 다 들어주실 것이다. 응답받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마음을 하나로 해서 이웃을 위하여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이웃이라고 하니까 옆집 사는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아버지, 형제, 친구 다 이웃입니다. 복음을 듣지 못한 그들을 이웃으로 삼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면 다 들으신다. 그러니까 사랑을 따라 구하면 100% 응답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무슨 일이든지 다 들어주실 것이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내가 기뻐하여 그들과 그 자리에 함께 있을 것이다. 사랑을 따라 구하면, 다른 사람의 영혼을 위하여 구하면 내가 기뻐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의 공생애를 한번 보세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을 때, 하나님이시지만 사람으로 오셨을 때 사람들은 다 싫어하는 세리들도 품으셨어요. 세리들은 지금 말하면 매국노죠. 세금 걷어서 일제에 바치는, 로마에 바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지만 로마의 앞잡이라 이 말이에요. 사람들이 다 미워하는, 또 사람들이 다 싫어하고 박해하는 창녀들도 너희도 희망이 있다. 예수의 피로 용서받으면 구원받는다 하고 그들의 친구가 되셨고 그들을 다 용납하셨고, 간음한 여인도 정죄하지 않으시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라 하고 사랑해 주셨고, 그 당시에 아이들은 다 이제 천대받는 시대예요. 그러나 아이들과 여자들을 다 존중하셨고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이렇게 하셨고, 그래서 예수님은 또 병든 자들의 친구가 되셨고, 사람들은 그 당시에 병들면 죄인이니까 네가 죄를 지었으니까 병들었다 하고 그 사람들을 다 죄인 취급하고 친구로 삼지 않고 지금 말로 하면 왕따 시켰다 이 말이에요. 심지어 문둥병 걸린 사람은 마을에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마을 밖으로 쫓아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문둥이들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용납하시고 그들을 치료하시고 세리나 창녀도 회개하면 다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죄 지은 자도 불쌍히 여기시고 심지어 병든 자도 긍휼히 여기시고 눈물까지 흘리시는 정말 영혼을 사랑하시는 구주이심을 우리에게 공생애를 통해서 보여주셨잖아요. 사실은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우리가 감히 하나님을 어떻게 아버지라고 부릅니까? 그런데 그래서 예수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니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분노하여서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했거든요. 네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들은 신성모독이다 하며 예수를 잡아 죽였거든요. 그런데 실상은 예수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런데 그가 피 흘려 죽으셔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자기의 그 아버지가 주신 이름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 이름을 영접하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겁니다. 구약시대에 태어났다면 돌에 맞아 죽을 정도로 엄청난 일이에요. 예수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실 수 있는 분이신데 너도 하나님의 자녀다. 내가 너를 낳았다 하고 내가 예수의 피로 너를 샀다. 내 이름까지 너에게 주어 너를 내 자녀 삼았다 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친히 사랑하여 주시는 거예요. 예수처럼 우리를 대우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아들로 우리를 대우해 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가. 그런데 우리의 기도는 이웃이 없이는 기도할 수 없고 이웃이 없는 기도. 그러니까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면 영혼을 사랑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어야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웃이 없는 기도는, 사랑이 없는 기도는 이기적인 것이고 종교적인 것이고 종교 생활일 뿐이고 기복신앙일 뿐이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잖아요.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용서하고. 사실 우리 자체로는 사랑의 마음이 없어요. 인간은 사랑할 능력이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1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았으니 그 사랑의 놀라운 은혜를 아는 자들이 나도 예수님이 이런 사랑을 받았으니 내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줄 마음을 하나님이 부어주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웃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하신 것입니다. 여기 요한복음 15장 16절로 17절 내 말 말씀 우리 한번 읽읍시다. 시작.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사실 여기 요한복음 15장에서 열매라는 것은 이웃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열매를 맺게 하고 나 때문에 죽어가고 있는 내 사랑하는 친구들이 예수를 영접하고 죄사함 받고 기도에 응답받는 그러한 은혜의 삶을 살도록 변화시키고 내 아버지가, 내 형제가, 내 친구가, 내 친척이 다 내 이웃이 되어서 내가 그들을 참 사랑하는 영혼으로 그들에게 복음 전하여 열매 맺게 하려고 우리를 예수의 몸된 교회로 세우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자들이 정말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 기도는 이기적인 기도요, 정욕으로 구하는 기도요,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가 된다 이 말이에요. 사랑을 따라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기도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이웃을 얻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여 라고 기도하지 말고 우리 아버지여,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그리고 이웃의 영혼을 정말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여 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또 비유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11장 5절로 8절에 어떤 사람이 너희 중에 너희 친구 하나가 밤중에 이제 친구를 찾아가서 문을 막 두드립니다. 친구요. 이 친구는 이제 잠자려고 다 이제 침상에 누웠는데 아이들도 자고 있는데 친구가 와서 문을 두드리면서 급하게 말합니다. 떡 세 덩이를 너에게 꿀어왔다. 왜 꿀어왔느냐? 물으니까 나에게 아주 중요한 손님이 나의 벗이 여행 중에 왔는데 우리 집에 먹을 것이 하나도 없도다. 그가 이제 기진맥진하여 그 먹을 것을 먹지 않으면 쓰러질지도 모를 지경에 있으니 친구여, 그 사람을 살리는 심정으로 내게 떡 세 덩이를 좀 빌려다오. 막 부탁하면 이 부탁을 받은 그 친구가 밤중에 눈을 비비며 일어난 친구가 정말 영혼을 구원하고 그 사람을 살리려고 하는 그 부탁을 들어주지 않겠느냐. 벗이기 때문에 들어주는 게 아니라 여행 중에 이제 죽을 고비를 다 넘기고 이제 살아야 되는 그 위급한 상황에 와서 도와달라고 하는 그 간청함 때문에라도 그 사람을 살리려고 하는 마음 때문에라도 그를 도와주지 않겠느냐. 아, 나는 귀찮아, 줄 수가 없노라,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가복음 11장 8절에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이기 때문에 벗으로 인하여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마음 때문에 그 친구를, 여행 중에 온 친구를 살리려는 그 마음 때문이라도 주지 않겠느냐. 하물며 하나님께서 영혼을 사랑하여 여러분이 그 영혼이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이 불쌍하고 내 가족이 예수님을 모르고 그냥 이 땅에서 열심히 살다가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이 불쌍하여 하나님 저 영혼을 구원하여 주옵소서라고 사랑을 가지고 구하는 기도에 하나님이 당연히 응답하시지 않겠느냐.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자가 어디 있느냐. 그 아버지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선하신 하나님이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심지어 영혼을 사랑하여 이웃을 사랑하여 구하는 것은 100% 응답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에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영혼을 사랑하고 이웃의 영혼을 사랑하여 기도할 때에 100% 응답이 있다는 이 진리를 깨달으셔야 합니다. 내 기도가 왜 응답받지 못했는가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웃을 정말 사랑하는 자만이 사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거예요. 그냥 입술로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 이게 아니고 정말 당신이 나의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이렇게 부를 수 있는 자는 영혼을 사랑하여 그 영혼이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을 슬퍼하고 내 가족 한 명이라도 예수 모르는 것을 슬퍼하고 그 영혼을 구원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나에게 죄 지은 자까지라도 그 행위는 결심하고 참 인간적으로 보면 변화될 것 같지 않지만 그 영혼은 구원해달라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을 따라 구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 기도는 하나님이 100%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참 그리스도인들은 이웃이 없이는 기도할 수가 없어요. 이사야서에 보면 금식에 대해서 나오는데 금식하는 자는 사실 금식 기도라는 말은 성경에 없어요. 금식과 기도는 따로예요. 금식을 왜 하느냐? 결박한 자를 풀어주고 멍에 줄을 끌어주고 이웃을 위해서 금식하라는 거예요. 네가 굶어보면 굶고 있는 자의 심정을 알고 네가 굶어보면 불쌍히 여기게 되고 먹지 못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게 되고 그래서 이웃의 멍에를 끌어주고 압제당하는 자를 풀어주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회복하기 위해서 금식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면 너의 치료의 속도가 빠를 것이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회복되면 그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기 때문에 금식이 기도와 연결되는 것이지 금식 기도한 말이 없어요. 내가 굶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불쌍히 생각해서 더 들어주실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웃의 사랑을 회복하기 위하여 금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웃에 대한 사랑이 없다면 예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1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 겨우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만나서 멱살을 잡는 순간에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모르는 자요, 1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은 그 기쁨을 잊어버린 자요, 배은망덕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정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따라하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나만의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 아버지라고 기도할 수 있다면 그 기도는 100% 응답되는 기도임을 깨달으시고 사랑을 따라 구하고 정말 죽어가고 있는 내 가족, 내 영혼을 무관심하지 말고 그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여 응답받으시는 참 사랑하는 우리의 예일교회 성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